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성경대로 응답을 받는 청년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성탄절이었죠. 그래서 조금 늦는데 Merry Christmas. 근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항상 크리스마스. 또 크리스마스 아닌 날에 뭐지? 다른 날 아니라 뭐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기억하는 날이다. 프랑스에서는 크리스마스는 Noël이에요. Noël. 그래서 Merry Christmas 프랑스로 Joyeux Noël입니다. 근데 그날에 모든 사람들이 가족끼리로 이렇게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일에 모여서 저녁에 모여서 맛있는 음식 이렇게 준비하고 다 맛있게 먹고 밤에 12시에 선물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파티는 새벽 2시, 3시, 4시까지 하고 그래서 25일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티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그리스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문제 아닙니다. 그렇죠? 어제 우리 루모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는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사람들이 몰라요. 그게 문제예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기독교인들도 그리스도 뭐냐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에 이 같은 기독교인 많아요. 아, 이 15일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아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프랑스에서도 크리스마스, 기독교인들 중에 크리스마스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맞죠? 근데 우리는 어제 또 말씀 받았는데 항상 크리스마스다. 맞죠? 왜 그렇습니까? 요즘 루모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영원적 크리스마스. 창세기 3장 15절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죠. 언약이죠. 여자의 후손. 하나님의 재간표 속에 그지? 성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맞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맞지? 왜 오셨습니까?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요. 맞죠?
근데 예수님이 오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다르시면 왜 내 삶 속에 문제 계속된 것입니까? 왜 세상 속에 문제 계속 생긴 것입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지? 우리에게 해야 됩니다. 맞죠? 영접입니다. 이 영접 의미를 우리는 잘해야 됩니다. 맞죠? 이거를 알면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하여 우리는 헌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에게 뭐지? 그 말씀을 또 전해야 됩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2절에 보면, 2장 39절에 보면, 2장 39절에 보면, 이 약속은 너희와 너의 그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Remnant 중심으로, Remnant 사역 중심으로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영원한 그리스도, 영원한 크리스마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배경, 보조의 배경, 그렇지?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9가지 세팅으로. 맞죠? 그래 이거를 아는 사람들이 뭐지? 성경대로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먼저 우리는 이거를 알아야 되고 누려야 됩니다. 언제? 매일, 항상. 맞죠? 그래서 항상 크리스마스다. 맞죠? 보통 그 교회 문제를 보면 다른 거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성경대로 응답할 수 있습니까? 마지막 강령 봐야 됩니다. 그 내용은 이 내용 같은 내용입니다. 맞죠? 하늘 땅과 모든 것을 받은 그리스도께서, 그지? 우리를 땅끝까지 증인으로서 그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보내주십니다. 맞죠? 근데 우리를 그냥 보내시지 않았습니까? 맞죠? 항상 너와 함께 계신다. 어떻게? 성령대로. 어떻게? 말씀대로. 그래서 성령대로 응답 받는 길이 말씀대로 하는 것이고 성령대로. 맞죠? 그리고 참 응답이죠. 그래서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노예는 2020년도에 우리 모든 청들이 정말로 성경대로 응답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예는 그 말씀입니까? 먼저 개인화입니다. 개인화. 개인화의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의 응답을 나의 응답으로. 맞죠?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 있습니까? 우리 오룡 목사님의 그리스도입니까? 강사모 목사님의 그리스도입니까? 맞는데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맞죠? 내 그리스도 되면 모든 것 바꿉니다. 맞죠? 그리스도 누군지 알면 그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맞죠? 그래서 정체성. 지금 우리는 어떤 분입니까? 남은 자입니다. 승리자입니다. 정복자입니다. 맞습니까? 맞죠? 근데 우리는 그냥 사람 아니다. 맞죠? 혼자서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였죠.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맞죠? 하지만 교회입니다. 그 사도행전 4장 보면 32절, 뭐지? 초대교회입니다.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게 말입니까? 교회의 oneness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내 교회 정체성, 나의 정체성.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체성 기다리면 초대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다른 것 아니라 노예는 어떤 것입니까? 가서. 그래서 이거를 영장화. 맞죠? 그래서 우리를 아까 얘기했던 그 우리 정체성 그거 하면 우리 인생이 어떤 것인가? 캠프입니다. 캠프. 그래서 우리 가나안 땅 정복. 맞죠? 가나안 땅의 정복 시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개인과 개인 전도 먼저 회복해야 됩니다. 맞죠? 영장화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뭐 흑암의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빛의 문화로 바꾸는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문화의 정복, 문화의 정복, 문화의 회복. 그렇지? 문화의 정복, 문화의 회복. 무슨 것입니까? 그걸 맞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을 복음으로. 맞죠? 이건 중요합니다. 어떻게 문화를 바꿨습니까?
지켜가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300 지교회 중심으로 우리는 그렇게 합니다. 영장화. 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방향 속에 들어가면 잘 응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근데 사실 전도하는 사람 많아요. 전도하는 교회 많아요. 전도하는 단체도 많아요. 프랑스에 보면 아마 한국에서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밖에 나가서 지하철이나 뭐 어떤 뭐 기차 역이나 뭐 길에서 큰 소리로 어떻게 말해요? 말씀만 심판만 뭐 얘기했습니다. 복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우리는 성경대로, 맞죠? 이 성경대로 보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 어떤 것인가? 맞지? 하나님의 쓰시는 방법, 예수님께서 쓰시는 방법, 또 우리 초대교회 제자들이 쓰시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제자입니다. 그러면 제자화, 그렇죠? 제자화 보면 집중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중에. 그래서 다섯 기초로, 맞죠? 우리는 그 형장 속에 들어갑니다. 근데 제자들이 우리는 만든 사람이 아니라 까모쌤께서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입니다. 맞죠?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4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예비하신 사람들이 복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또 16장 15절에 보면 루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같은 사람을 준비했습니다. 맞죠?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사실은 이 같은 사람이 말하면 그 사람들이 진짜로 복음 계속 듣고 싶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도시에 그 하나님께서 문 열었죠. 근데 이 가족이 빠르게 자신의 집에 우리 초대했습니다. 거기 가서 지금 다락방 하고 있거든요. 그 다락방 시작하는데 예배 지교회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항상 말씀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했는데 부탁했습니다. 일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저녁에 혹시나 영장 뭐 가는 뭐 다락방 있으면 같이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그분이 왜 이렇게 하고 싶습니까? 내가 이야기 잘하니까? 내가 잘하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내용은 5번 제자를 기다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말씀으로 가야 됩니다. 말씀으로 가야 되고 말씀만 전파해야 됩니다. 맞죠? 이걸로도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분, 맞죠? 제자화.
그래서 이 자들이 디모데후서 2장 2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을 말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 우리 하나님 하시는 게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년에 모든 장들이 뭐지? 하나님이 예배하신 부사는 12진 제자. 기도하면서 모든 현장 들어가서 하나님이 예배하신 그분, 이렇게 한 사람 아니라 많은 사람 아니라 하나님의 준비한 그분. 그렇죠? 그래서 어디까지? 237. 그렇죠? 지금 여러분이 있는 현장 237 들고 연결해 주셨습니다. 맞죠? 원형 다민족 계시는 DCK 유럽. 보세요. 사도행전 8장 26절 39절에 보면 이거 에티오피아의 시입니다. 그 에티오피아의 시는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에서 빌립보 말았습니까? 에티오피아에서 아닙니다. 근데 이거 말하는데 복음 받고 에티오피아의 문을 열었습니다. 맞죠? 그래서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예배인 제자. 울산에서 237 될 수 있는 그 제자. 그래서 키는 이겁니다. 맞지? 아니, 너희는 가서, 뭐지? 다 모든 그 세상에서 237 영장에서 제자 삼아라. 그 다음에 뭐냐니까? 세례를 해야 됩니다. 세례. 그게 말은 무슨입니까? 교회화. 이건 중요합니다. 맞죠? 다시 말하면 그 현장에서 받은 그 제자들이 올바른 중심으로도 살아야 됩니다. 무슨 중심입니까? 교회 중심. 왜? 교회에서는 모일 때 뭐지? 올바른 교회. 맞아. 가면 올바른 교회에 가면 발걸음마다 이거를 뭐지? 그 하나님의 나라 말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의 축복. 그래서 함께 중요한 예배를 또 예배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그 속에서 그 예배 통해서 함께해서 뭐 중심입니까? 말씀 아닙니까? 말씀 중심. 어디서? 영장에. 말씀 중심으로. 그래서 이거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중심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교회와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고 또 본부 중요합니다. 본부 또 훈련 말할 수 있도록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치? 진짜 교회 중심, 그것에서 뭐죠? 훈련 받을 수 있는 시설 필요합니다. 네? 언제든지 오면 치유받을 수 있고 소명될 수 있고 다시 있는 그 시설. 그래서 건축 중요합니다. 맞죠? 그래서 진짜 이 비밀을 알면 건축의 중요성을 알립니다. 그래서 교부에 대한 또 헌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년들이 이걸 하면 교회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문화를 바꿀 수 있습니까? 어떻게 문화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교회 중심으로 살면 가능합니다. 저희 교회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 하나님의 중심. 그렇게 하니까 뭐지? 헌금도 회복했습니다. 맞죠? 보세요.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7절까지 다 회복했습니다. 왜? 교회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서 헌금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맞죠? 그렇게 하니까 모든 제자들이 현장에 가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임했기 때문에 흑암의 문화를 회복했습니다. 바로 그런 말이야. 그래서 2022년도에 우리 모든 청들이 응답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자, 2년에 맞죠? 237 시대에 맞죠? 성경대로 뭐지? 그래 참 응답 뭐지? 24됩니다. 네, 무슨 24입니까? 다른 것 아니라 말씀 24. 말씀 따라 뭐지? 말씀 24. 그리고 그래서 기도 24. 그죠? 전도 24. 올바른 교회, 참된 교회, 올바른 전도운동, 성경운동. 이런 청년들. 그래서 여러분 내년에 중요한 것은 집중입니다. 집중. 지난주도 이야기했거든요. 집중. 그렇죠? 먼저 교회 집중. 맞죠? 아까 중심으로. 맞죠? 그 다음에 청년회 왜 집중. 맞죠? 그래서 소통도 회복하기입니다. 사람들 팀 중심으로. 맞죠? 그리고 이 방향 속에서 토요일마다, 아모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토요일마다 모여서, 맞죠? 집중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이 말하시는 것 보고 같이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갈 수 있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또 많은 청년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중요한 원어 메시지 또 우리 송구영 신 메시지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진짜로 하나님 앞에 집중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도 2022년도 여러분이 그날까지 이 비밀을 가지고 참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응답을 받는 자로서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다른 중심이 아니고 교회 중심, 예배 중심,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 하나님의 중심으로서 그 복음을 먼저 개인화되고 그 다음에 형상화되고 제자화되고 교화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 말씀대로 움직이고 정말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